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할 거는 카이저 남캐입니다. 카이저 남캐릭이고요. 금액이 5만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코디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본주님께서 사신의 날개를 이용해서 코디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산알 가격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억이니까 거의 반절 가격을 다 써야 된다는 건데 일단 산알 하나 살게요. 일단 산알 하나 구매하고요. 뭐야, 첼로 헤어 뽑아놨네. 첼로 헤어 뽑아놓으셔가지고요. 그러면 성형만 일단 한번 바꿔볼게요. 성형이랑 피부. 성형은 개인적으로 반듯한 얼굴 요런 거 아니면 멍한 얼굴이 좋을 것 같아요. 피부 바꿔주고, 그리고 카이저 꼬리 없애주는 요거 Dragon Tail Shift 요게 필요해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돌렸고요. 눈이 너무 순둥순둥해졌는데? 이게 구슬른 얼굴인데 너무 순둥순둥해졌어요, 지금. 우리는 좀 진지한 강직한 얼굴이 필요한데 일단 피부를 좀 바꿔줄게요. 오늘은 미백으로 갑시다. 돈이 없어가지고 성형을 못 돌리거든요. 일단 필요한 거 먼저 사자. 일단 망토를 투명 망토 하나 사주고, 마일리지 있으니까 이거 사주고, 그 다음에 함부로 찾아볼게요.
샤브.
남은 금액으로. 한번 요렇게 한번 입혀봅시다. 요 옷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베헤모트의 갑옷. 그 다음에, 아니 이게 옷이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요? 멋진 100만 볼트. 그 다음에 폭주수 가운이 요거. 수 가운도 괜찮은 것 같고. 루시드 드림. 너무 귀엽다. 이건 패스.
플랫 오중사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사령술사. 그 다음에 블랙잉 제복. 오르카가 있고 수가 있다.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커스드 헌터 요런 거.
커스헌터도 좀 많이 가리네요. 그리고 싸나운 토끼 한버로. 아예 귀엽게 갈 거면 요런 느낌도 괜찮을 거야. 토끼 한버롯에 이렇게 리본이 또 달려있으니까. 우리 근데 본주님 지금 자리에 계시나요? 들어오셨나? 같이 골라야 되는데 어디 가셨지? 일단은 제가 봤을 땐 100만 볼트하고 커스헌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가려서 안 가리는 친구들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골라야 되거든요? 사라지셨네? 그냥 저한테 뭐라 말씀하셨냐면 멋있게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하셨어. 멋있는 거는 토끼 한버릇은 좀 멋있지는 않잖아? 요건 빼자. 멋있는 거는 요쪽 라인인데 5개. 본주님이 지금 자리에 안 계셔가지고 알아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어떤 걸 할까? 어떤 게 멋있을까요, 여러분? 베헤모트 괜찮지 않아, 근데? 여기다가 성형만 좀 바꾸면 좀 멋있어 보일 것 같거든요? 그냥 싼 거 하고 눈을 하자고요? 그러는 방법도 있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수 블랙잉 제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형을 좀 한번 돌리고 싶은데 차라리 여기다가 그 이번에 마스크 눈 가리개 같은 거 하면 멋있어 보이지 않을까?
어서오세요.
붕대 눈 가리개 같은 거? 요거 아! 비싸다. 마음이 바뀌었어. 너무 비싸네요. 괜히. 자, 여러분 지분 코디 받습니다. 지분 코디가 뭐냐고요? 돈 내놓으라는 소리죠 뭐. <laughs> 지분 코디 기부 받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채널은 5채널. 아, 빈혈갱 지금 옆에 보이고요. 빈혈갱이 찾아왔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냥 드리진 않습니다. 달달한 장어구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어구이 5개, 아, 5개 1,000만 원에, 아, 1억에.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이제 2천만 원이 부족한데, 2천만 원 지분 받습니다. 아, 라라가 또, 아이고, 이야, 눈덩이, 유용하게 쓰세요. 아, 됐어, 됐어, 됐어. 붕대 눈 가리개. 블랙, 쩔었다리. 자, 사주고. 강탈이라니요. 지분 코디래요, 지분 코디. 일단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이는 못하고, 왜냐면 돈이 별로 없어서. 사실 망토를 있잖아, 그거. 이렇게 샥 올라가는 폭주수 망토 있어. 아우라.
아, 자, 여러분들 지분 코디 1억 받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아, 감사합니다. 와, 1,000만원, 소중한 1,000만원. 맑은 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얄. 자, 두나갱, 어떤 거, 아, 5천만원, 5천만원이면, 아까 장어구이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손님 또 오셨군요. 장어구이 맛을. 얼마냐고요? 얼마냐고? <laughs> 장어구이 3개 팔아요. 아니, 3개당 4천만원.
어?
4천만원. 아, 감사합니다. 아, good. Good, good. 아, 개이득이고요. 좋아요. 크, 됐어, 됐어. 자, 요렇게 코디 마무리 <laughs> 하도록 할게요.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 구슬른 얼굴이었는데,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의미가 없고요.
신혜갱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검은색 체스 헤어. 검은색 체스 헤어 그대로 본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헤어 그대로 사용했고요. 붕대 눈 가리개 블랙, 투명 세트, 사신의 날개 무기, 블랙잉 제복 한벌옷과 폭주수 아우라.
한산수님 어서오세요.
요렇게 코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플랫 우주소녀님 어서오세요.
자, 전후 비교하시고요. 전후.